이것이 뭐냐면 여러분들 구매를 하시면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는 게 소독약 되겠습니다. 인천공항에서 사용하는 그런 약품이 되겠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들 손잡이 이런 거에다가 전부를 이렇게 꼼꼼하게 자, 싹 이렇게 뿌려줍니다. 특히 여기 스티어링 휠 각성 이렇게 하고 문을 열어놓고 환기를 좀 시켜줍니다. 예, 끝!
자, 이번에 실내에 탑승을 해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아주 깨끗하고 조용하게 잘 걸립니다. 그죠? 상태 아주 좋습니다. 굉장히 부드러운데 약간 엔진 음이 안으로 유입되는 것까지 막지는 못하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렇게 고급 차량은 아니다 보니까 안에까지 들어오는 살짝 미세한 엔진음까지는 잡지를 못하는 것 같습니다. 악셀 밟아볼게요. 무난하게 올라갑니다. 그죠? 좋습니다. 자, 이제 에어컨을 확인을 해볼 건데요. 에어컨, 예. 자, 놓고, 낮춰서 AC high. 자, 제가 늘 가지고 다니던 이거 확인하는 게 어디 갔나? 안 보이네요. 그러나 바람은 확실히 소리로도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좀 기다려 볼게요. 에어컨이 진짜 시원하게 잘 나오는지. 나옵니다. 아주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예, 아주 잘 나와요. 시원합니다. 어제는 날이 춥고 오늘은 또 덥고 아이고. 자, 이번 엔진 후드 열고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좋은 사운드 내주고 있죠. 예. 자, 저희는 엔진 세차나 하부 세차를 현재는 하고 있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 그렇게 되면 실질적으로 오일 누유라든지 이런 것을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솔직하게 보여드릴 수 없기 때문에 저희는 전혀 엔진룸은 세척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하부 또한 전혀 세차를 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차 상태를 보여드리는 솔직하고 정직한 그런 중고차 수출업체 busyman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engine 사운드 굉장히 부드럽고요. 자, 이번에는 볼트 상태 한번 살펴볼까요? 핸다? 애매한데, 이건 한번 땄습니다. 100% 딴 거고, 한번 열었다가 다시 재조립한 흔적이 있고요. 쇼버만트 쪽은 아주 좋습니다. 전혀 재조립한 흔적은 없고요. 원예 상태 그대로 잘 유지가 되고 있고, 그래서 engine 후드는 한 번도 정비를 한 흔적이 없네요. 반대쪽으로 가보십니다. 반대쪽 역시 한번 열었다가 다시 재체결한 흔적이 그대로 남아있는 듯한 그런 모습 보고 계시고요. 운전석 쪽에 여기 또한 원형 그대로의 모습 잘 유지하고 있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아주 좋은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Esta es BUSYMAN KR, empresa comercializadora de automóviles usados. Vendemos autos a bajo precio y los enviamos al puerto donde lo desee. Suscríbete, dale me gusta y configura una alerta en este canal de YouTube. Contáctanos por nuestro sitio web o por WhatsApp Messenger. Buen auto y buen precio. BUSYMAN KR. El número de teléfono celular es +82 10 7353 2398. Si está interesado en este automóvil, contáctenos. El sitio web es BUSYMAN KR. El número de teléfono es +82 10 7353 2398. Suscríbete, dale me gusta y configura una alerta en este canal de YouTube. Si subo otro video, te lo haré saber. Gracias.